네, 오늘은 그러면 이제 어, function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클린 코더스 비디오나 클린 코드 그 책에 보면 이 얘기가 제일 많이 나와요. Function의 제일 원칙. Function은 한 가지 일만 해야 된다. 근데 오늘은 이 한 가지 일이 뭔지, 어떻게 하면 이 한 가지 일만 하는 function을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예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뭐 함수의 크기가 얼마나 돼야 한 가지 일만 하는 거냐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이럴 때 보면 천구백팔십 년대 브이티백 터미널을 쓸 때는 한 화면이 스물네 줄, 팔십 칼럼이었다고 해요. 근데 이 스물네 줄 중에 네 줄은 에디터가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함수는 한 화면에 보기 위해서 스무 줄 이내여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요즘 어떤가요? 요즘, 요즘 모니터가 굉장히 크죠. 저는 지금 삼십이 인치 모니터를 쓰고 있는데 여기는 백 줄 이상, 백오십 column 이상이 보일 수가 있어요. 거기다가 다중 모니터를 많이 사용하시죠? 보통 모니터 두 개 쓰시고 좀 많이 쓰시는 분들은 세네 개 쓰시잖아요. 그러면은 뭐 이거 사백 줄, 삼백 줄 이렇게 되는 거를 이제 뭐 한 화면에 볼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 화면에 보여야 된다라는 걸로는 이제는 말이 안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스크린 풀보다 한 화면에 보일 수 있는 양보다 훨씬 작아야 된다. 이제 밥 아저씨가 얘기할 때는 좀 심하게 얘기해서 네 줄짜리 함수여야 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가능한지 어떻게 한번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네 줄짜리 함수, 이걸 유지하기 위해서는 indentation, while, nested if 이런 것들이 없어야 해요. 그러면은 이제 프로그램에 어떤 함수들이 생겨나면 생겨지냐면 잘 지어진 서술적인 긴 이름을 갖는 많은 개수의 작은 함수들로 나와요. 그러니까 작은 많은 함수. 그렇지만 어, 매우 잘 그 서술적인 표현을 갖는 이름이 긴 그런 함수들로 이제 유지가 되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면 커멘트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커멘트를 이제 함수 이름으로 그대로 바꾼다라고 하면 커멘트가 필요가 없겠죠. 커멘트랑 함수 이름이 중복이 되니까요. 예, 그런 식으로 이렇게 어, 잘 서술적인 서술적인 표현을 갖는 긴 이름으로 이제 함수를 이제 함수 이름을 짓게 되면 이제 커멘트가 필요 없고 의미 전달이 명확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뭐 함수에 대한 룰을 보면 함수는 더 이상 작아질 수 없을 만큼 작아야 한다. 함수를 보면 큰 클래스로 추출할 생각을 해야 된다. 예, 요거는 이제 실제로 알아볼 건데요. 이제 마틴 파울러가 쓴 refactoring 책을 보면 Extract Method Object라는 어떤 refactoring 기법이 있어요. 이게 보면 큰 함수를 새로운 오브젝트로 추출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어, 블락에서는 새로운 그 추출된 그 클래스 오브젝트에 대해서 이제 어, 어떤 책임을 위임해서 그쪽에서 실행이 일어나게 하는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 클래스가 어떤 게 클래스냐라고 정의를 보면 뭐 여러 가지 object들의 어떤 공통적인 구조를 갖는 게 클래스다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거 말고 이제 굉장히 그 실, 실천적으로 이제 얘기를 한다면 클래스는 일련의 변수들의 동작하는 기능의 집합이에요. 근데 큰 함수도 파라미터와 그 함수 내의 local 변수들의 동작하는 기능들의 집합이거든요. 그러니까 큰 함수는 우리가 큰 클래스로 추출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제 그 바이오 씨가 그 function에 대해서 설명할 때 사용했던 피트니스 예제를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할 건데요. 지금 요 명령을 가지고 이제 git clone을 하시면 딱 어, 지금 제가 사용하는 수준의 어, 단계의 소스 코드를 가지고 여러분들도 직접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진짜 지금부터 한 번씩 해볼까요? 네, 지금 이, 이 method가 이제 저희가 refactoring을 하려고 하는 코드예요. 근데 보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크고요. 그 다음에 얘가 뭘 하는지 이걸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러 군데서 보면 중복된 구조가 보여요. 이 부분들이 중복돼 있고 또 이 부분들이 중복돼 있어요. 또 이 부분들이 중복돼 있고 이 부분들이 중복돼 있어요. 자, 이거를 이제 점진적으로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예제는 제가 피트니스 소스를 이렇게 뒤져가지고 좀 찾았는데 실제로 얘에 대한 테스트가 없었거든요. 근데 테스트를 제가 만들어 봤어요. 근데 이 테스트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지금 이 setup 부분에 있는 내용들은 실제로 그 피트니스 테스트를 참조하시면 만들 수가 있으세요. 그런데 지금 이 testable 에이치티엠엘이라는 놈을 수행했을 때 나오는 결과물이 어떤 것인지, 어떤 게 나와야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 마이클 페더스가 그 쓴 Working Effectively with Legacy Code라는 책에 나오는 Characterization Test라는 기법을 사용을 해서 얘를 그냥 무조건 실행해서 어, 말도 안 되는 값하고 처음에 비교를 했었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뭐 HTML 형식의 진짜 답일 것 같은 그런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절대로 나올 수 없는 엑스엑스엑스 뭐 그런 값하고 비교를 했었어요. 그러면 이제 인테, IntelliJ가 어 이거 네가 원하는 값이랑 다른 값이 나왔어 라고 보여주거든요. 그렇게 diff를 보여주면 어 실제로 나온 값을 가지고 이 어 우리가 예상되는 문자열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 부분에서 항상 이제 어 변경돼야 되는 부분들이 이제 아이디 관련된 부분의 숫자가 랜덤하게 계속 변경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어 숫자로 되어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그냥 empty string으로 바꿔버리는 로직을 하나 추가해서 이제 테스트 케이스인 경우랑 테스트 케이스가 아닌 경우에 대해서 두 가지 테스트를 만들어서 이제 이, 이 코드가 어 우리가 원하는 아웃풋을 만드는지 확인하는 테스트를 만들었어요. 한번 돌려볼까요?
예, 잘 돌겠죠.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이제 뭐부터 시작을 하냐면 어, 이 method에 대해 이 긴 method에 대해서 extract method object를 할 거예요. 예, extract method object라고 하면 예, 이제 어떤 클래스 클래스명을 입력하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method 이름이 testable 에이치티엠엘이니까 testable HTML builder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래 코드는 그냥 testable HTML builder를 new해서 call하는 예, 그런 이제 로직만 남고 실제로 많은 원래 있던 모든 로직은 이 testable HTML builder라는 새로운 method object 클래스로 추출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요 이 원래 있던 그 fitness example의 testable 에이치티엠엘은 어, 호출됐을 때 전달된 argument를 가지고 testable HTML builder를 create한 후 invoke가 호출되는지만 확인하면 될 거고 이제 이제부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테스트는 여기에 대해서 만들면 되겠죠, 이제. 근데 지금 여기서 이 method를 보면, 이 invoke method를 보면 어, wiki page라는 게 이렇게 여러 군데서 사용되고 있어요. method 전체에 걸쳐서 여러 군데서 퍼져 있어요. 또 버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러 곳에 어, 번져서 사용되고 있어요. 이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field variable로 추출을 합니다. 예, field variable로 올리고요. 또 얘도 마찬가지로 field variable로 올립니다. 그리고 얘는 어, initialize를 어, construct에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도 initialize를 construct에서 할 수 있겠죠. 예, 그런 다음에 다시 테스트를 돌려볼까요? 아무 이상 없이 잘 돌 것 같은데요. 예, 잘 돌죠. 이렇게 그 여, method의 여러 곳에서 사용되는 변수들을 field variable로 올리게 되면 나중에 이제 이 method, 이 method에 있는 statement들을 또 다른 작은 method로 추출할 때 어, 얘네들을 이제 파라미터로 달고 다니는 일을 안 하게 돼요. 그래서 func, function은 작은 개수의 파라미터를 가져야 된다는 조건을 충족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요. 또 하나 뭐가 있냐면 만약에 추출하려고 하는 그 어떤 코드 블락이 두 개 이상의 변수에 대해서 변경을 가하고 있으면 아이디이가 제공하는 extract method로 자동 추출을 못해요. 예, 그런 경우에 또 우리가 이렇게 미리 field variable로 해놓으면 예, 굉장히 편안하게 이제 extract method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보면 제일 중복이 많은 부분이 이제 이 부분이거든요. 딱 보이는 게 이 부분하고 이 부분, 또 여기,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똑같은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보면 좀 다른 게 있어요. 여기서는 setup, setup이고 이 밑에서는 teardown, teardown이에요. 그래서 이 다른 부분 얘네들을 변수로 추출을 합니다.
예, 그냥 모드라고 하고요. 예, 얘도 또 추출을 하고요. 얘도 추출을 합니다. 예, 이렇게 추출을 하고요. 근데 이제 요, 라, 요 라인들을 요 세, 하나, 둘, 세 라인을 추출할 거거든요. 그래서 요, 여기, 얘 이런 추출한 변수의 위치를 이렇게 살짝 위로 올리고요. 뭐 이렇게 올려도 문제가 안 되겠죠. 그 다음에 다시 뭐 테스트를 돌려볼까요? 예, 잘 돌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실제로 얘를 추출을 합니다. 얘를 추출을 해서 extract method를 하고요. 네, extract method라고 얘를 뭐라 그럴까요? extract method를 하면서 include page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이디이가 나머지 세 곳도 예, 같은 중복된 곳이 있다. 같이 적용할 거냐? 라고 물어보고 어, 그러면 같이 해야겠죠. 예, replace all을 해버리시고요. 그러면 include가 이렇게 네 군데 적용이 됐죠. 예. 그러면 이제 보면 또 여기가 비슷해요. 여기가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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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만큼이 비슷하거든요. 근데 또 다른 게 있어요. 여기서는 얘는 suit setup이고, 그 다음에 얘는 setup이고, 얘는 teardown이고, 얘는 suit teardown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또 추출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variable로 extract variable로 추출을 합니다. 예, 이걸 추출하는데 뭐 name은 page name 이렇게 하죠. 예. 그 다음에 얘도 추출을 하고요. 예, 뭐 변수 이름은 뭐 상관이 없고요. 추출을 합니다. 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이렇게 이 부분을 이제 뭐 요렇게 빼야 되는데 이 모드라는 게 중간에 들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모드를 이렇게 위로 올려요. Page name 바로 밑으로. 예. 여기서도 모드를 page name 바로 밑으로 이제 올리고요. 여기도 page name 바로 밑으로 올려요. 근데 얘는 지금 위에 모드가 있기 때문에 에러가 나잖아요. 얘는 이제 일 정도로 모드 일 이렇게 변경을 하죠. 이렇게 해도 테스트를 돌려보면 아무 이상이 없죠. 예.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그 이제 똑같은 요, 요, 요 부분들을 이제 extract method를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method extract method를 하, 하는데 얘는 include 어, 뭐랄까요? inherited inherited라고 하면 또 세 군데 또 있다고 나오겠죠. yes를 선택을 하시고요. replace all 또 하시고요. 그러면 include가 include inherited가 네 군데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extract method를 할 때는 이제 서로 다른 점을 변수로 추출을 해요. 그러고서는 그 변수로 추출되는 애들은 이렇게 extract method 한 method의 파라미터로 전달이 되거든요. 근데 이, 이 선언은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게 돼요. 이 선언은 더 이상 필요가 없으니까 이럴 때는 얘를 inline을 해요. 예, inline을 하면 이렇게 합쳐져 버리죠. 다시 얘도 inline을 하고요. 그러면 요 괄호 밑에 아무것도 한 라인밖에 없으니까 이 괄호를 지울 수가 있죠. 이제 그 바바시 얘기는 그 괄호가 있으면 그거는 한 가지 이상의 일을 하는 이- 경우이다. 그런 징조이다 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괄호가 최대한 없게 유지를 합니다. 얘도 inline을 하고요. 얘도 inline을 합니다. 얘도 inline을 하고요. 네. inline을 하고요. 예, 얘네들을 뭐 inline 했다고 안 돌 리가 없겠죠? 그래도 한번 돌려볼까요? 예, 잘 도네요. 이제 어, 이제 좀 더 가독성을 높여볼까요? 여기 보면 이렇게는 요 세 라인은 보면 setuping setup을 setup을 이제 처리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얘를 extract method를 해서 네, 얘를 include suit 아 include setup이라고 예, include setups라고 추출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괄호를 없앨 수가 있겠죠. 또 여기는 보면 teardown을 처리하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면 얘도 extract method를 해서 include tear downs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도 또 요 문장을 없앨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약간의 이, 아, 테스트를 한번 돌려볼까요? 예. 그 다음에 약간의 그 도메인 지식이 필요한 부분인데요. 지금 요 if 문장하고 요 if 문장이 분리되어 있는데 사실 이 문장은 그냥 이, 여기서부터 여만큼은 합쳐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도 이제 정상적으로 동작한다고 합니다. 예, 뭐 아무 이상 없게 돌아가고 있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제 이 부분은 그냥 지금은 뭐 page data attribute가 뭐 이런 게 있냐 이런 건데 이 부분도 좀 더 알아보기 쉽게 바꿀 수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얘를 어, include suit setup 어, 아니, is test page 이렇게 바꾸면 좋겠죠. 이 부분을 is test page라고 바꾸면 예, 좀 더 가독성이 좋아지겠죠. 그러면은 만약에 테스트 페이지이면 setup을 include하고 그 다음에 페이지에 content를 넣고 그 다음에 다시 teardown을 넣고 그 다음에 페이지 데이터에 이제 여지까지 사용한 버퍼에 있던 데이터를 페이지 데이터로 넘기고 페이지 데이터를 에이치티엠엘로 바꾸면 이제 이 일이 끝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이 원래 비디오에서는 여기서 좀 더 하거든요. 더 하면 지금 이 string 버퍼로 있는 부분을 string으로 다 변경을 합니다. string으로 변경하면 이제 가독성이 더 좋아지거든요. 예, 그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전부 다 refactoring을 한 후에 이 녀석을 이제 뭐야, 좀 더 의미 있는 이름을 바꿔요. 얘를 예, 이 클래스 이름을 예, setup teardown surrounder라고 바꾸고요. 그 다음에 이 method는 invoke가 아니고 surround라고 의미 있는 이름을 바꿔요. 그렇게 해서 이제 refactoring을 완료를 하거든요. 예, 여기까지 이제 어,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이제 저희가 어, fitness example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이제 뭐 좀 알아볼 수 있게 refactoring 하는지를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그 refactoring 과정은 이 여기 쭉 써놨거든요. 예, 이거 보시면 이거 보시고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이렇게 돼요. surround라는 method에 만약에 테스트 페이지면 surround page with setup and teardowns 한 다음에 페이지 데이터에 에이치티엠엘을 하는 이렇게 세 줄로 예, 요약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작은 method가 많이 생겼죠. 예. 그래서 이렇게 개선된 거에 대해서 어떤 면이 개선된 거, 어떤 개선돼서 좋은 점이 뭔가를 살펴보면 일단 읽기 쉬워졌고요. 그 다음에 이해하기 쉬워졌고요. 그 다음에 함수가 자신의 의도를 잘 전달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함수에서 사용되는 디테일한 거를 이렇게 뭐 찾아 들어가서 볼 필요가 없을 경우가 생길 것 같아요. 이름만 보고도 아, 얘는 뭐 하는 거구나 라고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기니까요. 예. 그럼 이렇게 개선이 되는데 뭐 때문에 이런 개선 효과가 있을까 라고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가 이제 함수가 작아졌다는 거예요. 큰 함수 하나가 작은 여러 개의 함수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설명한 함수의 첫 번째 규칙, 함수는 작아질 수 있는 한 최대한 작아져야 된다 라는 규칙을 이제 준수했다는 거죠. 그리고 블록이 적어, 블록이 적어야 돼요. if, else, while 문장 등에서 내부 블록이 어, 한 줄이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계세요. 네, 근데 이제 한 줄이라는 거는 뭐냐면 여, 두세 개 이상의 그런 어떤 문장이 존재할 텐데 걔들을 한 줄로 만들기 위해서 계속 함수를 추출해낸다라는 걸 의미하고 있죠.
그래서 괄호는 try catch 빼고는 다 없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물론 이제 그렇게까지는 할 수 없겠지만 이제 가급적 지키려고 노력을 하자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indenting이 적어야 된다. 이제 함수는 indenting이 indentation을 이렇게 할 만큼 크면 안 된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만약에 하더라도 한두 단계 정도만 돼야지 너무 많아지면 안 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function should do one thing에 대해서 이 예제를 가지고 우리가 얻은 거에 대해서 좀 더 한번 알아보죠. 처음 method는 보면 refactoring 전의 method는 하는 일이 굉장히 많은 일을 했어요. 버퍼를 만들고 fetch를 페이지를 fetch해오고 그 다음에 어, inherited 페이지를 검색하고 그 다음에 path를 rendering하고 그 다음에 appending 뭐 string을 appending하고 마지막에 HTML generate 했어요. 근데 refactoring 후의 함수는 한 가지 단순한 일만 해요. 뭐냐면 include setup and teardowns into pages. 얘가 보면 여기 아까 여기서 본 것처럼 예, 여기서 본 것처럼 테스트 페이지인지 조사하고 만약에 테스트 페이지이면 어, 테스트 페이지면 surround를 하고 그 다음에 에이치티엠엘을 rendering을 하고 있죠. 그러면 얘는 지금 테스트 페이지인지 결정하고 테스트 페이지이면 setup teardown을 include하고 마지막에 에이치티엠엘로 rendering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 의문이 이 세 가지 일을 하고 있는 method가 한 가지 일을 하고 있는 거냐? 세 가지 일을 하고 있는 거냐? 이 문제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음, 예를 들어서 지금 이거를 좀 더 보면 이제 이런 거죠. 여기서 뭐, 어, include setup and tear downs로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예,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지금 이 method는 어, 테스트 페이지면 setup하고 teardown을 include하고 이제 페이지를 넣고 그 다음에 이제 페이지에 에이치티엠엘을 rendering하는 예, 그런 게 될 거예요. 근데 얘를 아마 더 추출할 수도 있을 거예요. 뭐라고 추출하면 될까요? 이름을 어, 어, include setup and tear downs if test page 어, include 어, in, 아 그렇죠. 그 다음에 또 and include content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실제로 이제 한 가지 일만 한 다음에 이제 render를 하고 있죠. 이건 요거랑 이 method랑 이거를 이제 이 세 줄을 보셔야 돼요. 이, 이 method는 include setup and teardowns if test page, 요 두 개의 라인을 두, 두 문장을 그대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근데 마지막에 and include content 이 문장을 그대로 설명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method 이름이 추상화 수준이 얘들하고 다르지가 않아요. 그냥 그냥 이 method 이름은 얘들이 하는 일을 다시 재인용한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뭐 원문에서는 rephrasing이라고 했는데 지금 뭘, 이 method가 뭘 하는지를 method 이름이 그냥 rephrasing 한 거지 뭐 얘처럼 얘처럼 이들이 얘가 하는 게 뭔지를 추상화 수준 하나 높여서 보여주고 있잖아요. 얘는 지금 include setup 그 다음에 content를 넣고 include teardown 하고 있어요. 그러면 얘는 include setup and teardown 이렇게 좀 그 뭐야 추상 수준을 높이고 있는데 이, 이 method는 이제 그렇지 못하는 거죠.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지금 제가 이 예제는 완전한 것이 아니어서 좀 그런데 실제로 그 완전한 예제를 보면 좀 더 이 부분을 확인하게, 확연하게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세 가지 일을 하는 이 세 가지 일을 하는 함수의 이름은 surround거든요. Surround라는 이 세 가지 스텝에 하는 일보다 추상화 수준이 하나 높은 함수 이름은 자기보다 한 단계 낮은 하- 추상화 수준을 갖는 세 개의 스텝을 가지고 있다. 이럴 때는 이 세 가지 일이 세 가지 일이 세 가지 일이 아닌 거예요. 그냥 surround라는 한 가지 일로 대표되는 거죠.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로그인이라는 어, 로그인이라는 어떤 기능이 있을 때 로그인은 어, 사용자에게 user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받고 디비에 그런 데이터가 존재하는지 검증한다 라고 했을 때 그러면 이게 두 가지 일이냐 한 가지 일이냐 이렇게 볼 수 있죠. 근데 만약에 어, 로그인은 두 가지 일로 이루어져 있다. 근데 그 두 가지 일이 추상화 수준이 같다면 그리고 로그인보다는 바로 아래 수준의 추상화 수준이라면 그러면 그 두 가지 일은 로그인이라는 한 가지 일을 수행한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로그인을 하기 위해서 사용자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받는다가 아니고 사용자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에이치티엠엘의 어떤 폼 태그의 어떤 폼 필드를 통해서 입력받는다. 그런데 데이터베이스 검증은 그냥 데이터베이스 검증한다. 이렇게 하면은 그 아이디를 입력받는 구체적인 방법하고 데이터베이스를 검증하는 어떤 추상적인 방법하고 굉장히 추상화 수준이 다르죠. 그런 경우에는 그 이제 구체적으로 표현되고 있는 사용자 입력을 추구받는 어, 입력받는 부분을 다시 extract method를 해서 밑에 데이터베이스 검증하는 부분하고 추상화 수준을 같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지금 더 이상 뺀다라는 게 의미가 없을 만큼 이제 잘게 나눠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세 스텝으로 이루어졌지만 한 가지 일을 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은 이제 이런 거죠. Render page, setup and teardowns. 그러니까 setup and 어, 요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이 일, 이 일, 이 일을 해야 된다. 이라고 표현된다면 이제 요 세 가지 스텝이 같은 수준의 추상화 수준을 갖고 있다라면 얘는 한 가지 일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 가지 일만 하도록 하는 거. 이게 이제 어떤 경우에 이 추상화 수준이 같으냐 틀리냐 이거에 대해서 이제 갑론을박이 있을 수가 있어요. 어, 칼같이 나눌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이 뭐 자세히 자세한 부분은 이제 이걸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어, 이 저자가 말하는 방법은 이제 더 이상 추출할 수 없을 때까지 계속 잘게 extract method를 한다. 언제까지 하냐면 여기서 더 이상 더 extract method를 하는 거는 그냥 단순히 rephrasing, 그러니까 재인용이지 추상화 수준이 변하지 않아 라고 할 때까지, 추상화 수준이 변하지 않는 수준까지 extract method를 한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어, 작은 그리고 잘 지어진 이름을 갖는 추상화 수준이 같은 스텝으로 이루어진 method들을 갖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걸 하기 위해서 이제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어, Smalltalk Best Practice에 나오는 이제 composed pattern이라는 거를 이용, 어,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보면 어떤 기능, 어떤 기능을 이렇게 to부정사 구문으로 표현을 해요. 어, include setup and teardown을 하기 위해서는 setup을 include 해야 되고, 그 다음에 page content를 include 해야 되고, 그 다음에 teardown을 include 해야 돼. 그러면 setup을 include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setup을 include 하기 위해서는 먼저 만약에 이게 suite이면 suite setup을 include 하고 그리고 regular setup을 하면 돼. 또 어, suite setup이면 suite를 어, include suite setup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면 어, parent의 어떤 계층 구조를 찾아서 얘가 suite setup 페이지인지 검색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만약 그렇다면 어, 이제 또 include를 하는, 예, 이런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 이제 우리는 어떤 추상화 수준을 추상화 수준을 어, 어떤 추상화 수준을 갖는 function이 있다라고 하면 그 function의 스텝들은 그 추상화 수준보다 바로 밑단계의 스텝들로 이루어진 그런 함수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오늘은 아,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서 보면 클래스가 어디 가서 숨냐라는 건데요. 여기 이제 큰 클래스는 실제로는 아, 큰 함수는 실제로는 클래스가 숨어 있는 곳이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large function은 variable과 argument를 가져요. 그리고 어떤 그 기능 덩어리들을 가지고 있는데 어, function 내에 어떤 기능 덩어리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 variable이나 어, argument를 가지고 통신하는 이런 기능 블락들, indentation으로 구분되어 있는 이런 기능 블락들을 가져요. 그러면 얘를 클래스랑 동일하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variable이나 argument를 field variable로 생각을 하고 이 기능 블락을 method로 생각한다면 얘는 function이 아니라 이제 클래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면 큰 함수는 변수들과 인자들 그리고 들여쓰기에 존재하고 변수들을 사용해서 통신하는 기능들의 집합이다. 그러니 항상 하나 이상의 클래스로 분리할 수 있다 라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까지 이제 여기 있는 이제 예제를 가지고 실제로 요 스텝을 따라서 한번 해보시고요. 어, 그 다음에는 이 prime number라는 또 다른 예제를 가지고 이제 제가 한번 다시 refactoring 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